이번 역은 안동역, 안동역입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이야, 오늘 안동역에 도착하신 가수 진성 씨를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자, 오늘 모실 기부스타는요, 트로트계의 역주행의 신화? 자, 안동역에서의 진성 씨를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희 형님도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니, 요즘에 진성 씨의 인기가 이제 얼마나 높은가 하면 아이돌들만 난다는 이제 방송국 출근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기사도 뜨더라고요.
그래요?
네네.
아유, 그러면 제가 조금 그래도 알려지긴 알려졌나 봐요. 아니, 너무나 진짜 황송합니다. 예.
네네네. 인기를 실감하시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저는 이제 무명 시절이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아, 옛날하고 내가 참 많이 바뀌었구나. 예, 그래서 그때마다 또 여러 가지로 고맙게 생각하고, 진짜 저는 뭐 이제 3살 때부터 제가 부모님하고 이렇게 헤어져 가지고 거의 8년이라는 세월을 혼자 남의 집을 이렇게 전전하면서 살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참 배고픔에 허덕였고 슬픔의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그런 그 시절이었었습니다. 사실 더 외롭게 슬프게 자랐다는 거.
네네네.
그것이 지금도 나이 60이 넘었는데도 지금도 가슴에 이 슬픔이 지층처럼 이렇게 켜켜이 쌓여 있어요.
한 군데를. 예.
예.
그게 어느 정도 힘들었으려고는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죠.
예, 예, 예.
제가 사실 10대 때부터 노래를 했어요. 무작정 농촌에서 상경을 해가지고 용산역에 새벽에 내렸는데 그 용산역이 어찌나 춥고 누구 하나 반겨주는 사람은 없고, 그래 하늘을 보니 은하수만 반짝이는 이 진짜 광활한 이 광경에 너무나 무섭고 두려웠어요.
예.
나이가 14살, 15살 이때였거든요.
그게 경제적인 게 가장 힘들으셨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뭐 그 이것저것 해봤는데 노래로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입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노점 장사도 해봤고 리어카를 끌고 뭐 과일 장사, 예, 새벽에 정말 별을 보고 탁 나가가지고 그래서 그때는 꿈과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힘이 정말 그 숨이 턱까지 찼지만 정말 그 노래를 부르면서 자, 과일이 왔어요. 자, 사모님, 살림은 눈이 보배입니다. 자, 오늘 <laughs> 이러이러한 상품을 가지고 사모님 모시겠습니다. 쫙! 거기서 동네 그 어머니들 나오셔가지고 청승막 거기서 또 제가 또 노래도 또 한 곡씩 쫙 해드리고, 예.
네네네. 아니, 근데 이제 말씀을 이렇게 재밌게 하시지만 그 시절이 얼마나 진짜 고난이죠, 사실은.
근데 사실 이제 인생이 슬프다고 생각하면
아유, 한도 없어요, 한도 없어요.
저에게는 이제 꿈이라는 게 있었죠. 그리고 그 꿈 이면에 또 그 외로움이라는 게 있었어요. 저는 어린 시절부터 가수에 대한 이제 이런 꿈을 제가 가지고 꿈이 이루어진 다음에는 그 외로움도 당연히 거칠 것이다라는 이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에 봉착될 때마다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이러기보다는 나에게는 내일을 향한 아름다운 꿈이 있기에 이 정도는 이겨낼 줄 아는 나의 어떤 의지와 긍지가 있어야 된다는 걸 스스로 많이 이렇게 위안을 받고 그랬죠.
긴 무명의 서름을 딛고 지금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최고의 트로트 가수가 되시기까지 진성 씨에게 운명을 바꾼 곡이 있었죠.
네.
자, 진성 씨의 첫 번째 인생곡입니다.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의
태클을 걸지 마.
태클을 걸지.
네. 근데 이게 진성 씨가 무명에서 유명인으로 바뀌게 한 그 곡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렇죠. 이 노래는 제가 이제 만들게 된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노래는 아버지 산소 앞에서 제가 환청을 듣고 만들었는데 지금도 제가 귀에 생생한데, 야, 이 녀석아, 너는 그게 통해서 그렇게 오래된 녀석이 왜 아직도 그렇게 헤매고 있느냐. 너에게 지금부터 태클이 거는 사람이 있으면 애비가 막아줄 테니 마음껏 한번 날아봐라.
아.
이제 이런 그 의미를 제가 가슴속에도 좀 이렇게 그 깊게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한 5분 사이에 가사와 멜로디가 사실 동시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딱 떨어지는 노래였죠, 사실.
오. 네네네네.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 시청자분들에게 한 소절만.
내 인생에 태클을 걸들 말어. 예. 한 소절만요.
네.
두 소절 해서도 안 되고요. 예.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세 소절 그거까지 쓰겠습니다, 제가.
예, 예.
네. <laughs>
지금부터 뛰어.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태클을 걸지 마.
또 한 번의 묵직한 묵직한 기회가 옵니다. 자, 두 번째 인생곡이 뭘까요?
아, 바람에 날려버린. 가만히 있어봐. 저 넥타이
넥타이가 똑같네요.
야, 이거 큰 이런 그 대소사의 일 때마다 요놈을 차고 오는데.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이 노래야말로 진짜 인생의 곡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제 인생의 반전의 곡이고 이 세상을 좀 아름답게 보아라라고 아마 신께서 축복해 주신 이 <laughs> 노래가 아닌가.
그러면 이 안동이라는 곳은 누구의 고향입니까?
아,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안동역에서라는 노래를 불러가지고 진성 씨 고향 어딥니까? 네, 예. 안동 그 북촌 사거리 아닙니까? 어미는 어딥니까? <laughs> 대화가 좀 돼요. 어머니, 근데 저 죄송하지만 저는 고향이 저 전라북도 저 부안이라는 곳이에요. <laughs> 이제 이러면은 깜짝 놀라시죠. 네.
근데 그 전북 부안이신데도 이제 안동 홍보대사가 되셨다면서요.
예.
예.
예, 그럼 안동 명예역장, 명예시민. 한때는 이제 경북 그 홍보대사도 했었죠.
그러니까 전부 부안에서는 좀 질투가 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고맙게 생각하는 것이 호남인의 한 사람으로서 경상도 지방과 교류에 작은 그 제가 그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항상 제 가슴속에 뿌듯함을 좀 안고 있고, 그래서 저도 노래 또한 자부심을 가지고 진짜 불렀죠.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자, 그렇다면 이제 진성 씨의 마지막 인생곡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곡일지 음악 부탁합니다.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넥타이는 역시 똑같습니다.
이 보릿고개, 이게 요즘 세대들은 보릿고개가 뭐야? 이럴 수 있는 노래거든요.
참 가슴 아픈 그런 시절이었죠. 그러나 추억의 시절이었습니다, 사실.
근데 그 노래를, 보릿고개를 한 번도 안 겪어본 요즘 초등학생들도 이 노래를 불러요.
저 깜짝 놀랐어요.
네네.
예.
아야 뛰지 마라 배꽃일라.
저 바이브레이션이 슬픈 바이브레이션이에요.
나보다 잘 부르는데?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한많은 보릿고개요.
한 그 자체입니다.
이야, 한많은, 오.
예. 예.
어머님의 한숨.
아야 우지 마라 배 꺼질라
어?
오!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아니,
야, 특별한 영상인데요, 정말. 내가 봤을 때 지금 배가 고프니 우유를 달라고 지금 엉어리고 있었어요. 근데 보릿고개를 생각해봐라. 인지를 해버린 거예요, 아기가.
야, 진짜 파란만장한 삶의 진짜 얘기인데 그 보릿고개를 겪은 세대들이 이 노래를 부르거나 듣거나 하면 반드시 운다 그래요.
그게 우리 어머니 세대들, 할머니 세대들의 이야기거든요. 식구들 다 먹이고 수도가에 가서 물 한 바가지 다, 그러니까 가사에도 그대로 나오듯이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다 뵀죠.
예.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그 인생에서 보면은 모든 순간이 약간 보릿고개처럼 넘기기 힘든 그런 순간들이 오잖아요.
네, 그렇죠.
진성 씨도 그런 힘든 순간을 최근에 넘기셨죠?
안동역에서가 히트되고 한 1년 자꾸만 몸이 이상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이제 그 림프종 혈액암과 심장 판막증이라는 병이 동시에 이제 그 몸에 이미 와 있던 거예요.
이야. 아니 근데 지금은 괜찮으신 거죠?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졌죠, 사실.
그러니까 완치까지는 아니어도 야,
완치는 없다 그래요. 이 저 림프종 혈액암은.
다행이지만 그 동안에 그러니까 아내분이 상당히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아, 고생했죠. 그 백도라지라는 것이, 야생 백도라지라는 것이 제 병에 굉장히 그 효염을 준다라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고 10만의 분들하고 거기를 어떻게 올라가지고 그걸 캐다가 이제 거기서 굴러 떨어져 버렸어요.
아, 예.
그렇게 상처를 입고도 항상 즐거운 모습으로 웃는 낯으로 나를 대줬을 때는 평생을 정말 좀 지켜줘야 될 그런 의무감을 가져야 당연한 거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I arrived at where we used to go before. So I walked around every day.
그렇다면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 불러주고 싶은 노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뭐 낯뜨거워서 앞에서 그런 노래를 이렇게 해본 적도 없고, 예, 사랑하네 어쩌네 이런 거 사실 좀 거시기하니까, 예.
그럼 잘 됐습니다. 예.
우리 저 장윤정 양의 첫사랑인 노래.
첫사랑. 예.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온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오! <laughs> 팬 여러분들이. 예.
아, 팬 여러분들이요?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그 긴 무명 생활 끝에 이제 우뚝 서셔서 그런지 음악을 통해서 이 나눔이라는 거 진짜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 희망이 필요한 곳에 기부를 하는 이제 착한 콘서트에도 이제 참여를 많이 하시고. 예.
일단 음악인이다 보니까 음악을 통해서 뭔가 거기서 이제 좀 수익이 창출이 되면 그걸로 또 사실 좀 어둡고 아픈 곳에 좀 이렇게 보내드리고, 특히나 어린이들 그 조금이나마 웃음을 줄 수 있다면은 전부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이고 아마 제 인생 다 하는 날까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 자선 콘서트에 많이 참여하실 뿐만이 아니라 출연료를 기부하신 적도 많으시더라고요. 유독 어린이들을 위한 공연을 많이 하시는 이유 있을까요?
저도 유년 시절에 너무나 그 불행하게 불우하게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 아픔과 외로움과 쓸쓸함을 겪고 있는 그 어린 친구들에게 작은 사랑이라도 된다면 가서 현실적으로 가서 같이 동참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항상 가슴속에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상급 학교를 못 갔을 때, 아, 진정으로 내 인생 힘들어지겠구나. 내 인생 여기서 그냥 문이 닫혀지는 게 아닌가, 이런 공포감을 사실은 느꼈어요. 저처럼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어린이들이 저와 같은 이런 아픔과 슬픔과 공포감을 좀 느끼지 않는, 제가 어린 시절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는 계속 그런 <laughs> 관심을 아마 가지고 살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